지금 이건 언제든지 쓸 수 있는 방법인데 만약에 자본이 조금 남아있다면은 이거 노려봐도 되거든요. 지금 제가 사 차 빌드업에서 설명했던 주얼인데 삿된 붉은 꿈으로 이거는 첫 번째에 있는 화염 피해 추가 카오스 피해 획득 때문에 쓰는 게 아니에요. 밑에 쪽에 반경 내 화염저항 또는 모든 원소저항이 제공하는 패시브가 해당 수치의 칠십오 퍼센트만큼 생명력 최대치가 증가하는 건데, 여기선 강제로 힘문신을 사용해서 화염저항을 올려요. 그럼 여기에 대한 칠십오 퍼센트, 즉 사 퍼센트의 최대 생명력 증가가 됩니다. 그래서 노드를 이런 식으로 타면 여기에 문신을 활용할 수가 있어요. 총 여섯 개가 가능하거든요. 그럼 최대 생명 이십사 퍼센트와 화염저항도 여기에 준하는 화염저항을 챙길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얼마냐, 물결을 치고 반경 화염 생명력 이렇게 하면은 나오거든요. 반경 화염 생명 요거인데 지금 현재 가격 일 딥, 일 딥입니다. <laughs> 일 딥 지금쯤이면은 뭐 쉽게 구할 수 있는 시즌이긴 하죠. 그 다음에 문신이 가격이 좀 비싼 거예요. 왜냐면 여섯 개를 꾸려야 되니까. 자, 이거는 화폐교환에 가가지고 남아후 화염 보행자 문신이거든요. 이것 때문에 현재 문신이 조금 비싼 거예요. 카오스라면 여섯 개를 사야 되니까 대충 삼백 카오스 정도로 구매할 수 있어요. 한 이 점 오 딥 정도이죠. 그러니까 삼 점 오 딥으로 최대 생명력 이십사 퍼센트를 챙길 수가 있는 거예요. 어차피 힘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죠. 이것 때문에 쓸모없는 노드를 이런 식으로 최대한의 활용법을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삿된 붉은 꿈에 있는 화염저항의 칠십오 퍼센트 생명력 최대치 증가예요. 제가 현재 이걸 했을 때 칠천삼백에서 이걸 빼면은 육천육백칠십이 됩니다. 무려 칠백 차이가 나는데 이걸 올리는 이유가 정의 화염이 생명력 최대치가 늘어나면 딜이 늘어나죠. 이것뿐만 아니라 요런 노드 일 초마다 생명력의 일 점 팔 퍼센트 재생, 요런 것들이 최대 생명의 기반이기 때문에 최대 생명이 늘어나면 요것으로 인해 생명력 재생이 늘어납니다. 지금 이거 빼면은 생명력 재생이 줄어들어요. 이백이나 줄어들죠. 이게 줄어든 이유가 장갑이나 이런 데서 생명의 재생 속도가 증가를 하기 때문에 요런 거에 영향을 받는 거예요. 그러면은 생명력 최대치가 늘어남에 따라서 내가 맞을 수 있는 피해량도 늘어나고 이런 저항의 효과도 늘어납니다. 구십 퍼센트 저항에 생명력까지 높아지면은 맞았을 때 조금 더 퍼센테이지로는 데미지를 더 적게 받는 것처럼 보이겠죠. 자, 고로 생명력이 올라가면 딜도 올라가고 생존도 올라가고 재생도 올라가고 여러가지 부분에서 좋은 점이 있습니다. 거기 추가적으로 화염저항 문신을 사용했기 때문에 화염숙련에 있는 화염저항 일 퍼센트당 재생을 더 챙겨서 재생이 올라가겠죠. 여러가지 부분으로 좋은 주얼과 문신이라고 생각합니다.